아, 막상 좀 부끄럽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인데 이렇게 멀리서 다들 공연 봐주러 오셔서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뭐 그래도 멤버들끼리 얘기를 했을 때 이제 저희 공연 사실은 이제 작년에 저희 이피가 나왔었잖아요. 예, 리액션을 좀 해주셔야지 제가 작년에 이제 이피가 나왔었는데 그때 이제 공연을 못했어요. 그쵸? 예.
네, 공연을 못했어요.
공연을 못했어요. 이제 코로나라는 이제 어이? 그런 어이? 예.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공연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 같이 이제 준비하면서 신곡 작업도 두 개나 하고 심지어 녹음도 끝내놓고 이제 이틀 뒤에는 저희 이제 더 팩트 맞죠? 예.
맞습니다. 네.
더 팩트 이제 또 싱글.
내일입니다. 내일.
예, 내일 내일. 예. 내일 이제 팩트라는 곡 이제 싱글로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달, 그 다음 달에 이제 나, Nothing to Fake 하는 곡, 예. 그 곡이 이제 또 웃어. <laughs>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열심히 곡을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 이제 이번에 두 개 싱글 내고 이제 저희 또 정규 작업도 들어갈 거라서 앞으로도 신곡 되게 많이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거예요. 공연 오셨을 때만 이제 신곡은 저희가 계속 연주를 해드릴 거라서 공연 오시면 계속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멤버들끼리 이제 또 저희가 계속 이제 곰곰이 생각을 했죠. 어떻게 하면 이제 공연을 와주신 분들한테 저희가 좀 뭐 선물 같은 것도 하고 싶은데 그래서 저희 이피 씨디를 저희가 이제 추첨을 해서 드리려고 하거든요. 아까 들어오셨을 때 이거 적으셨던 곡 기억나세요? 네. 생각보다 인원수에 비해서 많이 안 적어가지고 별 관심이 없나 싶어가지고 예, 그래서 저 여기서 이제 멤버들이 한 장씩 골라가지고 이제 읽어드릴 거예요. 읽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뽑히신 분들 이제 씨디 사인 씨디 이제 한 장씩 나눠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멤버들 모여봐요. 이거 한 장씩 뽑아봐요. 마음에 드는 걸로.
어, 주, 주영이 먼저 해.
네, 저부터 할까요?
너무 많이 골라서 안 보여. 어. 진영이 형 먼저 골리실까요? 자, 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다들 좀 찬찬히 살펴봐봐요. 신중하게 골라야 합니다. 다들 사랑으로 적어주신 거라. 그냥 아무거나. 어? 그런 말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거나라는 말. 이게 아무거나가 아니잖아요. 다 하나씩. 예, 제가 먼저 신중하게 하나 뽑아볼게요. 어, 알겠습니다.
뭔가 정신이 없는데
아, 이게 저희가 쉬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저희 쉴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얘기를 하면서 저희 체력을 다시 올리는 중이라. 예, 어, 자, 어, 저는 요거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골랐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네.
아, 하나씩 먼저 다 고르고 읽을게요.
네.
예, 먼저 다 하나씩 골라주세요.
전, 전 이거 하겠습니다. 팬 참여시라고 적었는데.
햄버거 최대 몇 개? <laughs> 오케이. 아, 자, 그러면은 어, 예.
제가 먼저 할까요?
어, 현준이 거 제가 읽어줄게요. 어, 예, 현준, 현준 씨가 뽑은 거예요. 멤버분들 서로에게 닮고 싶은 점은 어, 어씨.
아, 일단, 일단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네, 멤버들에게 서로 닮고 싶은 점 이거 골랐는데, 일단 진영이 형한테 닮고 싶은 거는 뭐 생각이나 이런 여러 가지 넓게 보는 그런 방향성, 진짜로 진짜로 진짜 배우고 싶어요.
거짓말하지 마라. <laughs> 거짓말하지 마라.
네, 그리고 진영이 형이 곡을 만드세요. 네, 태섭이도 만들지만 진영이 형도 좋은 곡 쓰시고 그런 것도 많이 배우고 싶고, 제가 모르는 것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 네, 네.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준영이 형은 이제 성격이 너무 좋아요. 이제 저희가 다 과묵한데 이제 준영이 형이 이제 이 밴드에 이제 생기 활력을 약간 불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농담도 잘하고 이상말도 많이 하시고, 그런데도 밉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약간 분위기 메이커. 예. 새롭게 합류했는데 진짜 너무 좋은, 멋지고 좋은 형이고, 태섭이는 제 친구 아시, 아시는 분 아닌데 제 친구인데 진짜로 태섭이랑 음악을 같이 시작했어요. 예. 제 음악적으로 가장 네, 리스펙하는 친구고요. 모든 것들 다 배우고 태섭이한테 눈빛이 좀 나한테 왜 그러지? 아무튼 <laughs> 네. 근데 진짜 태섭이한테 음악을 많이 배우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네, 가장 좋은 친구고요. 네. 뭐 어떻게 할까요?
네.
네.
예, 요렇게.
그 번호 번호를
예. 아, 네. 자, 이거 누가 하셨냐면 일 번.
아 근데 이게 번호가 들어오시면서 맞대서 요 질문하신 분, 예.
예. 그 막, 예, 맡겨가지고. 예, 요거 질문하신 분 혹시 누구시죠? 아, 진짜요? 예. 아, 예, 바로 드리면 됩니다. 예. 그 지금 사인은 진영 형이 해주실 거예요. 이따가요. 나갈 때. 예. 자, 아, 축하드립니다. 예. 이거 다시 붙여놓을게요. 자, 이거 멤버분들 이거 떨어진 거 다 찾아야 돼요. 이거 버리면 안 돼요. 이거. 예. 그 다음에 이제 태섭이.
아, 네. 어, 이게 태섭님 기타 십오 년 된 거라고 하시던데 특별한 사연이 있을까요? 라고 어, 적어주셔가지고 뮤지션이 아닌 다른 분이 제 악기에 관심을 갖는 게 처음이라서 뽑아봤는데요. 이게 어, 십오 년 된 거는 제가 이, 얘가 이천육 년식이에요. 그래서 십오 년 된 거고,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원톤이라는 밴드를 했었는데 그때 어, 일본에 첫 앨범을 믹싱하러 갔었어요, 혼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오차노미즈를 구경을 갔는데, 오차노미즈가 이제 우리 낙원상가처럼 악기 많이 파는 그런데, 그래서 가서 딱 잡는데 아, 이건 사야겠다 싶더라고요. 이게 너무 마음이 끌려가지고 그때 통장에 있던 돈을 털어서 샀고, 그때 제가 어, 신주쿠에 숙소가 있었고 다카다노바바가 이제 그 믹싱 스튜디오였는데 거기를 맨날 걸어서 다녔거든요. 그 한 일주일 동안. 그래서 기타 이름을 바바라고 지었어요. 다카다 노바바 해가지고. 그, 네, 그런 기타입니다. 팔 번이신데 요거 혹시 질문해주신 분 누구? 아, 아, 감사합니다.
전반적으로 다 앞에 계신 분들이 다 되네요. 그러면 진영이 형 먼저, 먼저 제가 제가 힘들어 죽겠어요. 그러니까 진영 형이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까는 이제 몸이 힘들면 짜증을 엄청 많이 내세요. 평소에 되게 좋은데. 예, 제가 그러면 저 고른 거 이제 제가 해볼게요. 어디까지 커지실 거예요? 목표가 무엇이냐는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어, 일단은 이게 주어가 없어가지고 사실 좀 헷갈리는 <laughs> 부분이 있는데, 음, 이게 밴드 말하는 거겠죠? 우리 밴드? 음. 어, 저는 일단, 일단 이 팀에 합류하게 됐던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일본 진출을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이 팀이. 그래서, 어, 사실 일본 공연 너무 해보고 싶었었거든요. 저는 사실. 그래서 좀 주변에 이제 좋은 분들도 일본에 공연 갔다 와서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니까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일본 공연도 했고, 일단 저의 목표는 어, 좀 사람들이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열심히 곡을 작업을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사실 많은 밴드들이 그렇거든요. 열심히 작업하고 신곡들이 계속 나오는데 인지도 부분, 인지도 그런 부분에서 사실 곡은 새로운 곡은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저희 곡들이 계속 밀리니까는요, 사실은. 그래서 뭐 사람들이 말하기에는 되게 쉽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너네 곡이 좋으면은 다 듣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사람들한테 알려지기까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되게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많이 그러는데, 저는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거기 어디지? 잠실. 예. 잠실 거기 그 올림픽, 예, 그렇죠, 그렇죠. 거기요, 거기요. 종합체육관 거기서, 거기서 단독 공연 해보는 게 저 꿈이에요, 사실은요. 예. 그러니까 뭐 그냥 페스티벌로 가는 거는 많이 갔었는데 그런 거 말고 단독 공연으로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국내부터 일단 확실하게 잡아놓고, 예, 잡아놓고 라고 이제 다른 나라도 이제 조지고 이제 가가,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맨날 비행기 타고 댕겨야죠. 아, 다음, 다음 주는 뭐 어디 가야 되는데 막 하면서 비행기 타러 댕기고 막, 예, 그게 제 목표입니다.
너무 현실감이 없죠, 근데. 하여튼 뭐 물 뿌리는데 뭐 있어요, 진짜. 예, 여튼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실감 있어요.
예. 어, 아니, 저 발표 안 했어요, 형.
네, 마지막 페널티. 아, 안 했어?
요거 써 쓰신 분 구 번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준현아. 저는 칠 번 분이 쓰셨는데 서로 의견이 잘 안 맞고 부딪힐 때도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잘 싸우는 비결 같은 게 있으신지. 저는 저희가 의견을 수용을 잘 안 하고요. 저희는 사실은 어떤 좀 자주, 작은 문제는 그냥 제가 독단적으로 그냥 처리를 하고, 큰 문제는 상의를 해서 다수결로 하고, 보통은 네 명 만장일치가 아니면은 진행을 안 하는 그런, 한 명이라도 반대라면. 근데 이렇게 진지한 질문을 왜 해주셨을까? 이거 진짜로 저희는 네 명 만장일치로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칠 번 분? 지-, 질문하시는 분?
질문해 주신 어, 아,
아, 두 개 쓰셨어요? 아, 그, 그런 짓을 하셨어요? 네, 이, 이번 이피 앨범 제작 기간은 이게 어, 얼마나 걸렸지?
어,
그렇게 오래 안, 안 한 것 같은데.
글쎄요. 네, 뭐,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정규를 내고 싶었는데 곡은 되게 많았는데,
뭐 한, 돈이 없어가지고.
네, 그 녹음비가 조금 세다 보니까 저희가 이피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피를 내고 오늘이 이제 세 번째 공연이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계속 못해서 어,
이피가 다섯 곡인데 저희가 지금 setlist가 열두 곡이에요. 그러니까 일곱 곡이 이피에 안 들어간 곡이죠. 그러니까 그 외의 곡들도 있긴 한데 이제 녹음이라는 거 자체가 어느 정도 비용이 부담이 되기도 하고 하니까 처음에 정규로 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굉장히 락밴드는 무조건 정규 일집이 먼저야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피를 내고 약간 뭐라 그럴까, 저희끼리 간을 봤다 그래, 그래야 되나? 이런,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 미안하다.
<laughs> 한, 한 삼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피는.
네.
그 믹싱하고 마스터링 하는데 저희가 좀 오래 기다렸어요. 스튜디오에서 좀 스케줄이 찼다 그래가지고.
음. 네. 이거 너무 루즈해지니까 빨리 빨리 진행할게요. 제일 많이 다투는 멤버들은? 네, 저랑 준현이죠.
어, 예.
왜, 왜냐면 준현이가 사람을 엄청, 그러니까 너무 좋은 친구인 거 우선 깔고 갈게. 좋은 친구인 것도 있고 막 착하고 해주는데 잘 챙겨줘요. 잘 챙겨주는데 말이 너무 많아요.
왜냐면은 진영 형이 좀 게을러요. 그래가지고 예, 끌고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래서 옆에서 계속 지켜야 돼요. 그래야지 막 아, 알았어, 알았어 하면서 막 하거든요.
카톡이 하루에 삑삑삑삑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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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요 정도 타이밍 세 개 오면 아 준현이구나 딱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아무튼 아 재미없네. 삼 번, 삼 번 아, 아, 야.
봐봐, 이러면 나만 쓰레기라니까. <laughs> 이러면 나만 쓰레기야.
아, 근데 준현이 정말 좋은, 좋은 친구예요. 좋은 친구고 지금 드럼, 여러분 드럼 뒤에 보이시죠? 네. 저게 여기에 있는 드럼이 아니라 준현이가 다 갖고 와서 설치를 한 드럼이에요. 저희가 오늘 열두 시부터 움직여가지고 저거 옮기고 저거 세팅하고, 그러니까 신경을 엄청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런 공연에 대한 사운드에 대한 그런 신경을 많이 쓰는 친구라 아주 귀찮아요, 저희는. 하지만 그게 정답이니까. 그러니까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고 싶어하는 그런 좋은 친구.
감사합니다.
예. 삼, 삼 번 분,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